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아, 날씨가 벌써 이제 오월달도 안 됐는데 겁나게 덥네요. 요새 지금 한참 감자밭에 물도 푸고 또 고추 심으려고 지금 밭딱달하고 아, 막 정신이 없네요. 지금 요 스프링클러로 지금 계속 물 푸고 있는데요. 비도 안 오고 비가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하느님이 보아사 진짜 너무 아쉽니다. 이럴 때 좀 농민들 좀 살게 조금 시간 좀 여유를 두고 농사 질 수 있도록 비가 좀 살짝 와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밭이 그렇게 말라요, 말라. 이틀 삼 일 전에 물 펐는데도 이렇게 감자밭이 지금 말라버립니다. 지금 한창 감자꽃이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요. 이 감자가 지금부터 이제 비대기에 접어들었어요. 비대기에. 감자가 이제 커지는 시기죠. 그런데 일부 그 유튜버 하신 분들이 보시면은 감자 그 뭐 한 서너 고랑, 한 대여섯 고랑 심어 놓고 잘난 체는 더럽게 하더라고요. <laughs> 뭐 몇 년, 몇십 년 농사 진, 감자 농사를 전문적으로 진 것처럼 그렇게 하는데, 솔직히 나는 감자 농사를 그렇게 많이 진 적은 없습니다. 올해 지금 에, 팔 년째, 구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감자 농사를 일 년에 한 오백 평에서 팔백 평 정도 꾸준하게 지어오다가 올해는 좀 감자 종자가 많이 남아서 한 천육백 평 지금 올해 파종을 해놨어요. 이 감자를. 이 밭이 지금 한 사백 평 밭 되고요. 다른 데도 있는데, 아, 요즘에 한참 비대기 때 되면 되는, 될 때 영양제 해준 것은 물론이고 바닷물, 유황, 또 직접 담궈 놓은 액비 등등, 제가 지금 여기에 순이 나면서부터 지금 어제까지 지금 다섯 번 지금 살포를 했습니다. 엽면 시비로. 근데 유튜브 하신 분들이 이 초보자들 농사꾼들을 아주 개판을 만들고 있어요. 아, 전문 지식도 없는 양반들이, 저도 물론 전문 지식은 없습니다. 이제 뭐 팔, 구 년 됐으니까 귀농한 지 여기 고향에 내려온 지 십 년 차인데 뭐 감자 농사가 좀 편하다 좋다 해가지고 그때 시작한 게 계기가 돼갖고 시방까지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도 감자 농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는 않아요. 몰라요. 근데 나름대로 연구도 하고 실험도 하고 또 작년에 했던 거 또 작업일지를 쓰면서 거기에 뭔 약을 뭔 영양제를 뭔 비료를 어떻게 했는데 감자가 좋더라, 어떨 때는 안 좋더라, 이것도 비교를 하면서 이제 농사를 짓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또 교육도 중간중간 교육도 많이 받으러 다니고 그러면서 이제 하는데, 지금 그 유튜버를 보면은 감자 농사에 일가견이 있고 전문적인 농사가 아닌 사람들이 뭐 꽃을 따줘야만이 감자가 비대기 때 뭐 크고 다수확이 된다, 또 안 따야 된다, 뭐 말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감자꽃이 이렇게 지금 저는 시방 감자꽃이 거의 없어요. 안 보이가 여기 하나 있네. 이런 식으로 지금 감자꽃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감자꽃인데, 감자꽃이 참 보기 좋아 멋있어요. 꽃이 이제 피어 있는 것이 여기 한 개 보이네요. 이게 감자꽃입니다. 이게 이것이 감자꽃인데 이 밑에 보면은 그 감자 저거에 다 저걸 막아놨거든요. 그런데요, 여기 여기도 감자꽃이 있고, 그런데 이런 데 보면은 거의 감자꽃이 없어요. 없고 떨어져 버리고, 또 이런 저것을 오늘 제가 이제 그걸 영상을 좀 올려주려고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고, 이런 거 보시면 감자꽃이 다 떨어졌죠. 지금 생기다가 떨어진 게 많아요. 그런데 지금 시기에 이런 감자꽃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수분량을 엄청 요구를 해요. 감자가 지금부터 한 이십 일 정도, 아니면은 이십 일 정도에서 한 한 달 정도면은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감자 요, 감자가 수분 요구량을 엄청 많이 요구를 하거든요. 그리고 감자가 이 저거 거석이 있잖아요. 이런 거 봐보세요. 감자꽃이 다 떨어졌잖아요. 손가락가에 이런 거요. 이런 꽃인데 이런 게 다 자동으로 자동으로 낙하가 되고 다 떨어져 버립니다. 이런 방법을 어떤 유튜브 한 사람들은 또 자기만의 노하우라고 가르쳐 줄 수가 없다라는데, 걔 문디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쇼. 좋은 것은 가르쳐 줘야만이 다른 분들이 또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배우고 그래야만이 나라가 발전이 있고 농사가 발전이 있는데, 옛날 고지식이갖고 멍청이 갖고 노인 양반들 조상들이 뭐 좋은 것은 나만 알고 자식한테도 아버지가 아니 저, 저 아들한테도 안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모르니까 자식한테 모르, 아들한테 안 가르쳐주죠. 아래야 가르쳐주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요 모양 요 꼴로 지금 이렇게 참 있는 사람은 허벌나게 돈을 다 못 쓰고 못 써서 죽고, 없는 사람은 똥구멍이 찢어지게 대출에 대출에 죽고 살고 해봐야 돈도 안 되고 맨날 허덕이고, 자식들은 대물림이 되고 맨날 가난으로 허덕이는 그런 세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각성을 하고 좋은 점은 좀 널리 알려가지고 공유를 해서 다른 분들도 좀 할 수 있게끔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실험해보고 저거 했던 노하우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조금 전에 보면은 감자꽃도 보여드렸고, 또는 감자가 지금 잎이 무성해지고 감자가 막 이제 한참 비대기에 접어들었는데요. 이 감자꽃을 일부 전문가들이라든가 하신 분들이, 대농하신 분들 전문가들이 꽃을 따면은 좋기는 한다. 하지만 이 감자꽃 따는 게 인건비가 얼마입니까? 인건비 대비해서 차라리 감자꽃을 따지 말고 놔둬버려라 그러거든요. 그런데 저도 감자꽃을 안 따고 안 따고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보십시오. 이런 거 보시면은 감자꽃이거든요. 이런 건 자동으로 사그라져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어. 이런 건 다 떨어집니다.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떨어져요. 물론 감자가 꽃이 저대로 수세가 좋아 갖고 이런 식으로 달려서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들은 아직은 그 좀 있으면 떨어질 겁니다. 안 따도. 그런데 이거 따는, 따지 않고도 감자를 꽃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유튜브 한 사람이 자기 노하우니까 뭘 알려줄 수가 없다, 이런 개 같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 이 감자꽃을 자동으로 손으로 따지 않고 자동으로 낙화시키고 떨어지게 하려면은 가리하고 인산이 많으면은 감자가 꽃이 형성이 돼 갖고 저대로 정상적으로 커서 피지를 못합니다. 중간에 따라 중간에 피기 전에 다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가리하고 인산을 지금 어제도 살포를 한 사, 오 일 전에도 지금 한 번 더 살포를 했어요. 그리고 감자가 이렇게 꽃이 필 때 이 무렵 때 비대기가 되면은 인산하고 가리하고 수분을 엄청 요구를 해요. 겁나게 요구합니다. 어, 보십시오. 이런 거 다 떨어 빠지잖아요. 떨어져서 떨어졌고 있잖아요. 이런 거. 내가 딴 거 아니에요. 이거 저절로 저절로 떨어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감자꽃이 크지도 못하고 저절로 떨어져 가지고 이게 감자꽃이 형성이 안 돼요. 피지를 못해요.
인산하고 가리가 많으면은. 그런데 이제 어제 또 엽면 시비를 해주고 오늘 물을 퍼주면은 이것들이 이제 뭐 가리하고 붕산하고 이렇게 했으니까 유황하고 이렇게 하니까 영양제도 물론 뭐 액비도 넣고 바닷물도 넣고 다 넣었어요. 그랬는데 이것들이 이제 등에 업고 꽃에까지 줄기에까지 뿌리까지 내려주면은 효과가 나올 겁니다. 이 꽃이 다 떨어져요. 꽃 떨어지고 없어요 이제. 그러면 일부러 다니면서 돌아다니는 실험 꽃을 안 따도 돼요. 인건비도 안 들고 그 수고스러운 일 안 해도 됩니다. 그걸 못 가르쳐줘, 가르쳐주기 싫어갖고 자기만의 노하우 뭐라고 너 뭐 개소리를 했었고 말이요. 예? 그러면 쓰겠어요. 안 되지. 그런데 저는 다 가르쳐 알려드려요. 보십시오. 이제, 이제 효과가 나오잖아요. 살살요. 꽃이 다 떨어져 갖고 있잖아요. 차근차근 하나씩 둘씩 떨어지잖아요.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감자를 농사를 많이 하든 적게 하든 감자 꽃이 형성이 되면은 되기 전부터 가리하고 인산하고 많이 넣으십시오. 엽면시비를 많이 해주고, 그리고 꽃이 이렇게 맺어 가지고 피기 전에 시작하면은 감자가 이제 커지는 시기거든요. 지금은 뭐 매실맛이 가고 구슬처럼 그래요. 잘잘하게 갖고. 그런데 지금 물을 많이 퍼주고 수분량을 늘려주고 육십 퍼센트 이상 늘려주고 가리하고 또 유황하고 영양제, 바닷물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넣어주면은 앵두알만 시간 감자가 주먹대 맛이 한 이십 일 정도에 커버립니다. 이십 일 후에 캐보면은 감자가 그만큼 커요. 제가 직접 파가지고 그런 감자가 얼마나 큰가 표시를 해놓고 실험도 해봤어요. 며칠 만에 얼마나 큰가. 그러면서 계속 영양제를 넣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잘 보셨다가 가리하고 그 유황하고, 저는 유황을 주로 많이 씁니다. 바닷물과 제가 직접 담은 미역, 다시마, 또 여기에다가 이제 그 작년에 고추에 썼던 금화규꽃이라는 콜라겐 식물성 덩어리 콜라겐 꽃이 있어요. 그것을 주정에 우려놨다가 그것도 희석해서 지금 뿌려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 엽면시를 했는데 그 그렇게 많이 지금 좋아졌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관리를 잘해야 감자 다수확이라든가 굵은 걸 생산하고 하기 위해서 이 해야 될 일이 뭔고는 영양제도 넣어야 되고 이제 인산도 넣어야 되고 <laughs> 가리 같은 거 가리도 많이 넣어줘야 되고 수분유지도 해줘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리 같은 것은 황산가리가 좋아요. 염화가리보다는 황산가리가 좋, 좋습니다. 이 제가 황을 유황을 자주 작년에 써보다 보니까 심지어는 품종이 변할 정도로 맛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저희 그 이거 저 감자를 작년에 드셔보신 분들이 아 이거 종자 좀 하게 좀 달라. 무슨 소리냐고. 똑같은 감자다고. 재배 과정에서 차이가 나는 거지 종자가 그렇게 맛있고 파글거리고 분이 많은 감자는 따로 없다. 같은 종자인데. 그러니까 재배 과정에서 그런다. 그러면 그걸 좀 알려주라. 그래갖고 전화를 하십시오. 그러면 전화가 제가 바쁘니까 전화를 몇 시쯤에 하시면 제가 받아갖고 대충 소개해 준 분도 설명해 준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수분도 많이 줘야 되고 또 가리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또 인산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영양제도 물론 많이 쳐줘야 돼요. 많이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올해도 지금 작년 못지않게 그 제가 작업일지에 보면서 무엇을 어느 정도 몇 번에 언제 시비를 하고 엽면 시비를 하고 이렇게 했는가를 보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는 주로 여기다 가리라든가 인산이라 이런 걸 주로 많이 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순이 도장이 돼 버리면은, 순이 많이 커버리면은 밑에 열매가 자라져요. 자라지고 잔 것들이 많이 나오고 큰 것들이 별로 안 나오거든요. 그러고 맛이 떨어집니다. 영양분을 뺏겨버렸거든요, 순으로. 그래서 최대한 저는 순을 억제를 하면서 도장이 안 되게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도 보면은 진짜 이 밭에 한 사백 평 되는데 이 밭의 것이 이틀 만에 다 나갔어요. 주문을 받으면 저희는 다 주문을 받아 가지고 오늘 주문을 하면은 오후에 작업을 해 갖고 또 내일 오전에 작업을 해 갖고 내일 발송을 하거든요. 바로 캐갖고 발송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진짜 제가 봐갖고는 맛있다고 제가 그러면은 참 내 거 물건 좋으면 내 거이 좋다라고 내 거이 맛있다라면 나도 양심에 불량하고 독놈 새끼죠. 그런데 소비자분들이 드셔보고 감자를 딱 받고 나서 한번 쪄먹어보고는 또 주문이 바로 들어와요. 틀림없이 오늘 내일 택배 붙이면은 모레 도착해갖고 급해 내일 모레 오후 저녁이면 또 들어옵니다. 주문이, 추가 주문이. 그런데 제가 봐갖고는 감자를 딱 쪄놓고 소, 소뚜껑을 열면은 아 이거 지저분해서 어떻게 먹어 할 정도로 껍질이 다 타버려요. 시장에서 나온 감자는 이런 감자 없습니다. 예. 주로 이제 도심으로 많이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저는 시장에 장사꾼들이 와서도 좀 달라라고 하는데도 저는 안 드려요. 많은 분들이 좋은 감자 맛있는 거 드실 수 있게끔 그 농약 안 치고 하니까 여러 사람들 많은 분들한테 드리지, 그렇다고 가격을 비싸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유튜브 하신 분들도 좀 이제부터라도 이 영상 보시고 제 거 구독하면서 좀 배우십시오. 저한테 배워도 되고 다른 사람한테 배워도 되고, 제 거 구독 좀 해주시고 보시면서 좀 가르쳐 줄 건 가르쳐 주고 숨길 건 숨기고 그러셔야지, 무조건 하고 엉뚱 닦는 소리만 해불고 그러면 농사꾼들 모르는 사람들은 망해요, 망해. 요새 비료값도 뭐 삼백 퍼센트 올라버리고 농약값 다 올라버리고 영양제값 다 올라버리고 농자재값 다 올랐는데 지금 소금이 지금 없어요. 지금 저희들이 올해 시장 절임할 것이 걱정입니다. 지금 내년에 할게, 내년 전년에 할게. 작년 재작년에 사놓은 것은 일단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있는데, 아, 앞으로 이러면 절임도 못할 것 같아요. 소금 한 가마니면 삼만 이천 원, 사만 원, 삼만 오천 원 가버리니 어떻게 할게요, 이십 킬로그램에. 그렇다고 마냥 돈을 가격을 올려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편으로는 걱정도 태산입니다, 걱정이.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 올리는 것은 많은 분들이 좀 알 수 있도록 이런 좋은 정보는 좀 알려주시고 그러시라고 지금 정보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좀 해 주십시오. 구독 숫자가 늘어날수록 저는 신이 나서 좋은 영상, 뭐 예를 들어서 뭐 팔백 명에서 아 오늘적 자고 나면 팔백십 명이 됐다. 또 팔백십 명에서 내일적 자고 나면 또 팔백이십 명이 됐다. 뭐 이렇게 뭐 재미가 나서라도 영상을, 좋은 영상을 자주 올려드릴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 구백 명에서 그대로 멈춰 있고 사, 오 일 가봐야 한 명, 두 명 늘어나고 이러면은 솔직히 재미가 안 나, 재미가 없어서 내가 잘못한 것 같아. 그래서는 못 올려요. 이렇게 영상 보시고 구독 좀 꼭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올해 감자를 지금 재배하는 부분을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정리를 하면요, 감자가 이런 식으로 꽃이 형성이 되고 꽃이 필 때가 되면은, 아까 꽃 핀 데 어디 있더라? 잠깐만요. 꽃 핀 뒤 꽃을 보고 보여드리고 할게요. 감자 꽃이 아까 펴 있던 데가 어디서 봤는데 그걸 나가 따버렸는가 보네요. 따버렸는 거 안 보이네. 응? 아, 저가 있네. 그러니까 감자꽃이 이런 식으로 피기 시작하고, 여기 보십시오. 이게 감자인데, 감자꽃인데, 감자꽃이 피기 시작하고 감자꽃이 맺혀, 맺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요. 감자꽃이 여기 있잖아요. 어. 감자꽃이 이렇게 맺혀 있으면은 지금부터는 수분을 많이 공급을 해줘야 돼요. 수분량을 엄청 요구를 합니다, 이 감자들이. 그리고 또 감자 그 알 비대기에 커지면 커질라고 가리 요구도도 많이 요구를 해요. 가리도. 그리고 인산도 요구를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양제하고 인산하고 가리하고 이런 걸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또 이 비대 되지 않게 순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이거 보십시오. 이런 것들요. 다시 꽃이 바짝 떨어지잖아요. 이게 인산하고 가리가 많으면 이러죠. 이렇게 됩니다. 꽃을 일일이 수고스럽게 따질 않아도 돼요. 이런 게 많아요 지금요. 이런 거 다 꽃 떨어지죠. 이런 거요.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꽃은 다 떨어져요. 차근차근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제 오늘 물을 이 관주를 하고 나면은 어제라든가 또 한 오일 전에 연면십 했던 것들이 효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꽃 핀 것들이 거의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도 하시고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구독 좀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 잘못된 설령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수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또 연구를 하겠습니다. 저는 농사꾼이지 장사꾼이 아니거든요. 직접 흙에서 사는 농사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농사에 대해서는 계속 연구를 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안전한 먹거리, 좋은 제품, 또 소비자가 원하는 만큼 좋은 먹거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좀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감자밭에서 감자꽃을 일부러 따지 않아도 자동으로 낙화시킬 수 있는 방법과 지금 감자 비대기에 그 어떻게 해야만이 감자가 비대가 되고 저게 되는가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앞으로 이 감자는 약 한 이십 일, 오늘이 십칠 일인가요? 육 일인가요? 그러니까 오월, 사월 십육, 칠 일 되니까 오월 한 십 일 이짝저짝으로 수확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달 말까지는 수확하기 십 일 전까지는 수분유, 수분량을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감자가 맛있고 저장성도 좋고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유황과 바닷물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감자 맛이 탁월해요. 다음에 한번 드셔보십시오. 진짜 환장하고 반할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유, 한낮이니까 엄청 뜨겁네요. 저도 잠깐 쉬었다가 또 일해야 되니까. 아무튼 점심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항상 건강들 하십시오. 구독 부탁합니다. 이상 남도촌놈 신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